이렇습니다. 엘비스 프레슬리의 심장이 멎은 건
하와이 행복한 교회 찬양 이남수 목사님이시네.
약물 때문이에요.
유튜브.
그리고 우리가 아직 짚고 넘어가지 않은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사망 당시 입안에서 발견됐던 거품은 검은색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화장실이 세차장을 정말 병원 화장실에 가면은 다 이렇게 따로따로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그렇게 하다 보면 조금 불규칙하게 틀어맞으면서 옆에 있던 빨간색 바퀴 실어나르기 같은 것들이 조금 줄어들 수는 있지 않았겠나
내게 굳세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엘비스 프레슬리의 당시 상태에 대해서 좀 관심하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믿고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돌보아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네네, 아멘, 할렐루야, 샬롬. 예수 마마 love you, God you, God bless you. 여러분, 음, Jesus, Jesus. 힘들고 어렵고 괴로울 때, 어, 위험의 상황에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 꼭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주님 찾으면은 분명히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정크푸드.
비밀의 성령 주셔서 내 맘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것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하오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샬롬 Thanks mama I love you God bless you. 주님은 다 아십니다.
고작 방 두 칸짜리 아담한 집에서 부모님과 가족들과 또 함께 자랐는데요.
주님 다 아십니다. 여러분 머리카락까지 다 세신다 그래. 세심 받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일을 하신다 그래.
주로 어머니와 많은 시간을 보내고 엄마를 굉장히 의지했다고 해요.
일하시는 하나님.
무엇보다 엘비스의 엄마는 아들의 꿈을 항상 응원해주는 서포터였죠.
우리도 일을 해야지 먹고 살지. 우리 여자들은 해산의 고통을 줬어요. 이제 지금은 남녀노소야.
정작 엄마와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합니다.
동서남북 남녀노소 천하통일이라 다 하나 된 시간이고 우리가 한 지체라 그래요.
매니저가 엘비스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엘비스,
그래서 지금 하, 그래도 보니까 그래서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보니까 서로 도와서 서로 먼저 솔선수범 아주 주님 똑같아요.
군대 군대? 갑자기? 갑자기? 매니저의 이름은 타파코였는데요. 신인 시절 엘비스를 한눈에 알아보고 일약 스타들의 울게 만들었던 사람이죠. 엘비스, 아직 널 싫어하는 보수층이 존재한다고 들었다.
우리 주님 역사를 하시고 계시는 걸 봅니다.
그 사람들의 마음까지 사로잡으려면 방법은 하나야.
사람들이 물론 하늘나라 가고 음, 많이 이별도 있고 슬픈 이별도 있고 아픔도 있고 참 어떻게 말할 수 없는 적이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 모두가 함께라는 하나라는 겁니다.
군대 다녀. 엘비스는 최정상의 자리에서 군대에 입대합니다. 그런데 오 개월 뒤 충격적인 소식.